할렐루야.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은성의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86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주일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 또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이 한 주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 또한 몸과 마음이 아픈 이웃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 장마로 인하여 우리의 이웃들이 피해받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이 시간 거룩하신 주님 앞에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거룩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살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삶이 악한 곳, 어두운 곳을 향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의의 자리, 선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한 주간 감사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는 이웃들 하나님 회복케 하시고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며 하나님, 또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니 이 장마로 인하여 더 이상 큰 피해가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웃들을 위한 기도를 할 때에 저희 가운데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위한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사 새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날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날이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저희의 발걸음이 의의 길로, 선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주일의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는 주님께 감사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감사의 마음으로 풍성하여지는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주님, 이 비로 인하여 큰 피해가 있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이웃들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들으신 줄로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감사의 이유를 많이 찾을 수 있는 이 한 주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시작하면서 이제 3장은 토요일 주일 하면서 지나갔고, 오늘 생명의 삶에서 4장부터 시작되어서 나아가는데, 이제 성령의 역사를 가지고 우리가 좀 사도행전을 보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좀 나누어 보겠습니다. 2장 지나고 3장이 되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유명한 구절이 있죠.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님은 감출 수가 없어요. 그 속에 능력이 있고 권능이 있고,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분명 성령 충만한 표가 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감출 수 없는 거예요. 능력이 그 사람에게 임하니까 앉아있던 사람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면서 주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라서 그 사람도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이제 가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 행각이라는 데서 베드로와 요한이 다시 한번 복음을 선포하는데, 이 복음은 무엇이냐면 어찌하여 이 사람이 일어난 것을 우리의 탓으로 돌리느냐, 예수님이 하셨다. 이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을 그때가 지나고 이제 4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절에 보면 사도들이, 여기서는 두 사도를 얘기해요. 베드로와 요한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냥 사도, 제자로만 볼 것이 아니라 지금 뭐로 봐야 되냐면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봐야 돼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백성에게 얘기할 때 제사장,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 이 세 가지의 무리가 와서 이제 예수 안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안 믿었거든요. 그래서 3절 가운데 보니까 그들을 잡았습니다. 잡아서 가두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 충만하고 복음 전하다가 지금 옥에 갇혔습니다. 저녁 때 잡아가지고요, 이제 그 다음 날까지 그냥 무조건 잡아둔 거예요. 그런데 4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그렇게 가두었지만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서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가 약 5,000명 되었다. 이 두 사람을 가두어도 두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날 복음을 듣는 사람과 회심한 사람의 수가 5,000명이나 된 거죠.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요, 가두어도 막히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잖아요. 이 능력이 임하면 그것이 막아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 사람은 기도하지 말라 그래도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라고 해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직장의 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이러한 많은 방해와 핍박이 있어도 성령의 사람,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요, 누구도 그걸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세상 가운데 막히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누가 여러분들의 믿음을 막아도 기도를 막아도 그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5절 말씀 가운데 계속 보니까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하룻밤 사이에 지금 다 불러 모은 거예요. 그러면서 6절 말씀 가운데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했다. 지금 이게 이 두 사람 잡아놓고 이 정도의 일이 아니에요. 지금 그 당시 유대인 종교 지도자 중에 제일 높은 사람까지 찾아와서 이 사람들을 이제 신문하고 어떻게 보면 핍박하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이 문제를 다루는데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오지 않아도 될 사람들까지, 저 높은 사람들까지 지금 다 와서 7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사도들을 가운데 세웠어요. 진짜 높은 사람, 평소에 볼 수 없는 사람들과 문중과 많은 사람들이 다 와서 사도들을 삥 둘러서 가운데 세우고 이 사람들에게 질문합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했냐? 이 사람을 낫게 했는데 도대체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들을 하고 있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때 8절 말씀 가운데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이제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대제사장, 또 많은 제사장의 무리들, 또 사두개인, 바리새인, 그 당시에 있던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이 다 누구냐면 예수님을 못 박을 때 앞장섰던 사람들이에요. 제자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들. 그러니까 십자가 앞에서 도망칠 때 그때 무서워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 베드로와 요한 두 사람을 핑 둘러서 한 대여섯 명도 아니고 지금 수십 명의 무리가 핑 둘러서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겠어요. 얼마 전, 약 한 두세 달 전 이 정도 있었을 때에 자기들을 핍박하려고 그렇게 혈안되어 있던, 아무리 길게 잡아봤자 이 반년이 채 지나지 않은 이때거든요. 근데 그 똑같은 사람들 앞에서 그전에는 도망갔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고 거기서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베드로와 요한이 변화된 거죠. 성령으로 이 담대함이 충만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 백성의 관리들아, 장로들아, 그러면서 오늘 이 병자에 대해서 너희가 물어보는 것, 어떻게 구원받았냐고 물어본다면 예수님의 이름밖에 없다. 예수님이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협박해도 담대하게 누굴 증거합니까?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이 사람들이 지금 무섭게 또 자기들을 위협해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죠. 가두어도 포기하지 않고 협박해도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으로 변화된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어떠한 일도 포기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일들에도 믿음의 용기를 내어서 그 일들을 앞으로 밀고 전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힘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안 되는 일 만날 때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에요. 우리가 교회에도 목장, 또 기관, 아니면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을 맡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봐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안 될 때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그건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지 하나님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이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가셔서 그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님께 자신을 맡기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절, 12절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 베드로가 주옥 같은 이야기를 하죠. 11절, 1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 관리 장로들을 아주 그냥 다 비판해 버리는 거예요. 너희가 버린 돌 예수가 모퉁이 돌 되었느니라. 여기서부터 구원이 시작된다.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오직 유일한 구원의 이름 예수님밖에 없다. 진리 중에 진리죠. 우리에게도 오늘 이 진리가 마음속에 새겨져서 여러분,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부르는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의 삶의 구원과 능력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과 장로들에게 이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요, 정말로 감출 수 없는 진리, 이 모든 베드로와 요한의 지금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이야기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요, 예수님밖에 구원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 많은 분들이 있으니까 이 많은 분들이 저마다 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저마다 다 말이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정말로 진실된 사람, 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런 분들의 모습들을 한번 구별해 본다고 치면 여러분, 이야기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나 보면 돼요.
누구든지 간에 이야기의 마지막이 정말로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이야기의 마지막이 이 사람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 생각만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얘기는 정말로 믿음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인지, 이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늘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하지만 그 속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별 말하지 않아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있고요. 많은 말을 하면서도 정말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사람. 중요한 건 말이 많고 말이 적고 때로는 뭐 말을 세게 하고 약하게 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에 들어있는 씨가 가시를 담고 얘기하는가 아니면 예수님을 담고 얘기하는가, 이게 그 사람의 그 성령의 모습들을 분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준이죠. 여러분, 무슨 말을 하든지 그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생각을 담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과 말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뭐예요? 열매가 맺게 하시는 거예요. 말 속에 가시가 있으면 상처만 남고요. 우리의 말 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열매가 남죠. 이것이 다른 거예요. 모든 건 열매로 알아요. 열매로. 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의 삶 속에 성령의 열매가 5,000명씩 또는 담대한 복음의 선포로 나타나는 것, 오늘 이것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 되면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되면 여러분 어떠한 일에도 막히지 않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막을 수 없고요. 성령님이 동행하는 사람이 되면 어떠한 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어려운 일들도 믿음의 능력으로 해갈 수 있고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 말과 행동 속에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복음을 선포했어요. 막힌 상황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선포하고, 그들이 말하는 모든 것 속에는 복음이 있었어요. 복음. 예수님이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사실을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이 한날의 삶도 여러분 베드로처럼 요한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감사의 이유를 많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비 오네 그러면서 나오다가 이 비가 와서 감사한 이유는 뭘까 그러면서 차 타고 오면서 비가 와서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러면서 왔어요. 어제도 저희 아내랑 둘이 앉아가지고 아유, 아내가 있어서 감사하다, 남편이 있어서 감사하다 이러면서 저녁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이유를 찾으면요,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이 한 주간 우리 성도들 믿음의 삶 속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있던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도 이러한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으로 충만케 하셔서 성령으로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살다 보면 하나님, 막히는 일들도 있고 또 막히는 마음도 있고 또 세상이 우리를 가로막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막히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협박하고 때로는 너무 어려운 일들을 만나서 더 이상 앞으로 가지 못하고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포기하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많은 말을 하다 보면 말 속에 때로는 가시도 있고 내 생각도 있고 사람들의 생각도 들어갈 수 있지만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복음이 그 속에 있었음을 봅니다. 성령의 사람은 늘 예수님을, 복음을, 향기를 그 속에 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들 감사의 이유를 찾고 이 한 주간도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형통케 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기도하는 모든 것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때마다 날마다 주께서 도와주시는 귀한 은혜가 만나의 축복이 일용할 양식이 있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눈 높이 들어 저 하늘 바라보며 살며 이 땅 가운데 어떠한 어려운 일들을 만나든지 오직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영육을 강건케 하시고 늘 마음에 평안 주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의 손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자녀를 지키시고 일터에 함께 하시고 이 한 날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 피해가 없이 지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연약한 환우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도 항암하시는 우리 성도님이 있고 또 수술 이후에 회복을 구하고 있는 분들이 있고 지금도 병실에 입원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학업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이 여름 교회 성경학교 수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역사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이 교회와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월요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려주시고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역사, 믿음의 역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